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오늘 은혜를 통해서 함께 하나님 앞으로 나와서 예배드리는 여러분 모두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가장 선하게 인도하시는 주님께 오늘도 우리가 산 제사로 주님께 올려드리도록 합시다. 우리를 핏값 주고 사신 예수 그리스도를 삶의 구주로 삼았다는 사실, 이것을 우리가 이 시간에도 상기하면서 또 선포하면서 그에 걸맞는 삶을 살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담아서요. 찬송가 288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우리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오늘 말씀은 야고보서 3장 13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진짜 지혜와 가짜 지혜에 대한 말씀이에요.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라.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스스로를 지혜롭다고 여기면서 잘못된 것들을 가르치는 자칭 선생들을 향한 메시지입니다. 13절을 보세요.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스스로 지혜 있다고 자랑하지만 지혜는 온유함에서 나오는 선행으로 증명돼야 된다 라고 하는 겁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이 죽은 믿음인 것처럼 행함이 없는 지혜는 헛된 지혜라는 거죠. 예를 들면 수영 강사가 수영하는 법을 말로만 가르칠 뿐이지 정작 자기는 수영을 하지 못한다면 어떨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친다고 하면서 정작 자신은 말씀의 의미를 깨닫지도 못하고 또 그 말씀대로 행하지도 못한다면 지혜로운 선생이라고 할 수 없는 것. 여러분, 이것은 당연하죠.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서 자신을 높이고 다른 복음을 가르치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린도전서 4장 18절부터 20절이에요. 어떤 이들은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지 아니할 것 같이 스스로 교만하여졌으나 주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너희에게 속히 나아가서 교만한 자들의 말이 아니라 오직 그 능력을 알아보겠으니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여기서 능력은 말씀대로 행하는 능력입니다. 말로만 지혜를 말할 뿐이지 말씀대로 행할 능력이 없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할 수 없고 진짜 선생이라고 할 수도 없다는 거죠. 그러므로 아무리 복음을 말한다 할지라도 복음으로 사는지를 봐야 된다는 거예요. 아무리 사랑을 말한다 할지라도 실제로 사랑하는지를 봐야 되고요. 그리고 아무리 믿음을 말한다 할지라도 말씀대로 믿고 행하는지를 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지 못한다면 헛된 지혜이고 거짓 선생이라는 거죠. 다른 사람에 대해서 판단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자신을 점검해 봐야 됩니다. 행할 능력은 없으면서 말로만의 지혜와 믿음에 스스로 속아서 교만해지는 우를 범하지 않도록 합시다. 그 다음 14절을 보시겠습니다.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라. 지독한 시기심과 경쟁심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고 하지요. 시기심과 경쟁심이 있는 사람은 자신을 자랑함으로써 우위에 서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자신을 자랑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또 시기심과 경쟁심을 품게 마련이지요. 그런 마음으로 가르치는 사람은요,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사실에 대해서 왜곡 또는 과장하거나 은폐하거나 이와 같이 진리를 거스르는 거짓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합니다. 자기를 자랑하고 높이기를 좋아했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에 대한 지독한 시기심과 경쟁심 때문에 거짓되고 위장된 말과 행동을 했던 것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죠. 바울이 세우고 떠난 교회에서 스스로 선생이 돼서 다른 복음을 가르쳤던 거짓 선생들도요, 성도들이 바울보다 자기들의 말을 더 믿게 하려고 자기들을 자랑하면서 동시에 바울에 대해서는 온갖 거짓되고 왜곡된 모함을 했던 일들도 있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15절 16절을 보세요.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습니다. 치졸한 정치인들이나 하는 이런 행태가 오늘날 교회 안에서도요, 자주 일어납니다. 서로 협력하고 동역해야 될 동료들인데, 그런데 동역자에 대한 어떤 시기심, 경쟁심 때문에 은근히 동역자의 흠을 들춰내고 자기는 포장하려는 이런 유혹은 사실 누구에게나 찾아오지 않나 싶습니다. 그럴 때 그 유혹에 넘어가는 사람은요, 교만하고 어리석은 사람이 되는 것이고, 그 유혹을 말씀과 성령으로 이기고 물리치고 넘어서는 사람은 지혜롭고 겸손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사역자들에게만 이런 유혹이 있는 게 아니고요. 성도들 사이에서도 그런 유혹이 얼마나 많습니까? 직분 따위와 같은 것에 대한 경쟁심이나 교회에서 인정받고 주목받는 사람에 대한 어떤 시기심이 마음에 생겨버리면요, 그 사람보다 내가 더 자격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은근히 과시하고 싶고, 또는 그 사람의 실체는 이렇다라고 하면서 은근히 그 사람의 흉을 보고 싶은 이런 유혹을 우리가 받게 되지 않습니까? 사실 그런 유혹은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 마음이 들 때 그것이 유혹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단호하게 물리쳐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유혹과는 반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성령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러면 진짜 지혜로운 사람이 되는 거죠. 우리 모두 그런 사람이 되도록 합시다. 야고보는 위로부터 난 진짜 지혜는 어떤 것인지를 이렇게 말합니다. 17절을 보세요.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위로부터 난 지혜의 첫 번째는 성결입니다. 오늘날에는 성결, 순결, 순수 이런 덕목은 마치 구시대 유물 정도 취급을 하고 있는데요. 성결이 좋은 것이기도 하지만 요즘 시대는 맞지 않는다라고 하는 어떤 이런 생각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이 어떤 세상인데 그런 식으로 사는 것은 딱 굶어 죽기 좋은 것이고 또 미련하고 어리석은 것이다 라고 하는 인식이 널리 퍼져 있는 것 같아요. 적당히 거짓말도 좀 할 줄 알고 편법도 쓰고 뒷주머니도 챙기고 뇌물도 적당히 쓰고 어느 정도 좀 타협도 할 줄 알아야, 그래야 이 세상을 좀 살아갈 수 있다. 이런 식의 지혜를 사람들은 말하죠. 그래야 성공적인 인생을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지혜는 위로부터 난 지혜가 아니라 이 세상에 속한 지혜입니다. 이 세상에 속한 지혜대로 하면 이 땅에 사는 동안에는 성공할 수 있을지는 몰라도요, 세상이 무너질 때 함께 무너지게 돼요. 그리고 세상을 우리가 떠나게 될 때 안개를 붙잡으려는 것처럼 모든 것들이 헛된 일이 되고 마는 겁니다. 세상에 속한 사람은 세상에 속한 지혜로 살 수밖에 없겠지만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들 아닙니까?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이 위로부터 난 지혜가 아니라 세상에 속한 지혜대로 살아가는 것, 여러분 이것은 마땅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는 것은 유한한 것을 얻기 위해서 영원한 것을 포기하는 것이고요. 별 가치 없는 것들을 얻기 위해서 가장 가치 있는 것을 버리는 어리석음이라는 거죠. 세상 사람들이 아무리 미련하고 어리석다고 우리에게 손가락질하고 말한다 할지라도 성결의 가치를 모르는 사람들의 말 때문에 우리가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천만 명의 세상적인 지혜의 말보다 하나님의 한마디 말씀을 더 믿고 따르는 것, 이것이 바로 지혜로운 것이고 그게 바로 하나님을 믿는 거지요.
그 다음에 위로 난 지혜는요, 화평입니다. 하나님은 샬롬의 하나님이세요. 여호와 샬롬이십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맙시다. 예수님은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물어 주심으로써 원수되었던 둘을 하나가 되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가득해지면 이런 일이 있을 것이라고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어요. 이사야 11장 6절에서 9절입니다. 그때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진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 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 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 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해지면 서로를 해하거나 죽이는 일이 없이 완전한 평화를 이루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전쟁할 일이 없을 것이라고 하십니다. 이사야서 2장 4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들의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들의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리라. 무기가 더 이상 필요 없어진다는 겁니다. 위로부터 난 지혜는 이와 같은 화평의 열매를 맺는다는 거예요. 더 이상 미워하거나 싸우지 않고 원수도 오히려 친구로 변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므로 스스로 지혜롭다고 여기는 사람들이 교회의 화평을 깨고 다툼과 경쟁을 일으키는 것, 여러분 이것은 위로 난 지혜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은 관용을 베푼다는 거죠. 위로부터 난 지혜는요, 이 세상에 대한 미련을 품지 않을 만큼 하늘의 은혜로 만족함을 얻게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만족한 마음으로 너그러워지게 되죠. 웬만한 일은 쉽게 용서, 용납해주고요. 넉넉하게 베풀어주고 까다로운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세상에 속한 지혜는 자족하는 법을 모르기 때문에 너그러워지기 어렵다는 거죠. 그 다음은 양순하다는 거예요. 양순은 쉽게 순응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위로부터 난 지혜는요, 하나님의 창조 원리에 순응하는 것이라고 했죠. 그런데요, 양순은요, 그렇게 하나님의 창조 원리에 순응할 뿐만 아니라 반면에 하나님의 창조 원리를 거스르는 세상의 죄와 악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저항합니다. 이게 바로 양순이에요.
그 다음은 긍휼입니다. 불쌍히 여기되 감정적인 동정심으로 끝나지 않고 자신을 희생시키면서 돕는 실천적인 행동을 하는 것, 이것이 바로 긍휼입니다. 말로만 동정하는 것, 여러분 이것은 자신을 속이는 것이죠. 위로부터 난 지혜는요, 예수님께서 그러셨던 것처럼 희생이라는 대가를 치르더라도 기꺼이 도와주는 삶을 살게 합니다. 그 다음은 위로부터 난 지혜는 선한 열매가 가득하다라고 해요. 이 또한 구체적으로 선한 행동을 하는 것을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악한 행동을 하지 않는 것을 넘어서 선한 행동을 적극적으로 하는 것이 바로 위로부터 난 지혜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편견과 거짓이 없다고 해요. 편견은 스스로 지혜롭다고 여길 때 흔히 갖게 되는 마음입니다. 자신이 아는 것을 전부로 여기기 때문에 함부로 판단하는 거죠. 그러나 위로부터 난 지혜는요, 자신의 무지함과 한계를 잘 알고 인정하기 때문에 함부로 판단하지 않습니다. 거짓은 위선을 의미하고요. 또 자신을 옳고 선하고 지혜롭게 보이려고 포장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위로부터 난 지혜는요, 자신의 무지와 부족함과 연약함을 겸손하게 인정하지요. 그래서 오직 선하시고 지혜로우시고 의로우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그분만 자랑합니다. 마지막으로 화평으로 심어서 의의 열매를 거둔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18절을 보시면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오늘 말씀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위로부터 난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함으로써 의의 열매를 맺지만 위로부터 나지 않은 지혜는 하나님과 복음과 말씀에 대해서 아무리 말한다 하더라도 말씀대로 행하는 게 아니라 세상 방식대로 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늘에 속한 사람인지 땅에 속한 사람인지 그것으로 분별할 수 있다고 하지요. 그러므로 겉모습이나 말만으로 속지 말고요. 또 자기 스스로도 속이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답게 우리 살아가도록 합시다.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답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새기면서 그 찬양을 함께 부르도록 합시다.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 나라와 그 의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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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 할렐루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 아니요 하나님 말씀으로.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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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 할렐루야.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문이 열릴 것이니. 할렐루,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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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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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 할렐루야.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다시금 점검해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땅에 속한 지혜가 아니라 위에서 난 지혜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세상 사람들이 세상 지혜로 살아간다고 해서 우리가 그것을 부러워하거나 그것을 따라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우리는 오직 세상과 달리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방식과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법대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 성결과 더불어서 화평하고 또 여러 가지 성령의 덕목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길 원합니다. 이 모든 것들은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실 때 가능하오니 주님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우리 안에 충만히 임하셔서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도록 주님 채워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 말씀대로 살기를 원하오니 순간순간마다 발걸음마다 손길마다 주님께서 주관해 주시고 친히 다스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합시다. 첫 번째는요, 세상의 지혜를 따라 살지 않게 하시고 세상의 지혜가 주는 것을 추구하지 않도록 해주시기를 기도합시다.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를 내려주셔서 하나님의 창조 원리를 따라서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합시다. 두 번째는 담길교회가 각자 삶의 영역을 뛰어넘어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고 확장하는 교회로 쓰임받게 해주시기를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변 사람들로부터 시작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부터 난 지혜를 통해서 복음을 전하는 우리 담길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갑시다. 말씀대로 행하며 살아갑시다. 그것이 진짜 지혜 있는 삶이라고 하시는 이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기면서 오늘 하루도 보람 있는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